검찰에서 디지털 증거를 획득하고 분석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검찰에서 디지털 증거를 획득하고 분석하는 과정은 디지털 포렌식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주로 컴퓨터, 스마트폰, 서버 등 다양한 디지털 기기에서 데이터를 추출하고 분석하는 절차로 진행됩니다. 첫째, 디지털 기기를 확보한 후 증거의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 imaging이라는 절차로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복제합니다. 이때 복제된 데이터는 원본과 동일한 파일 구조와 정보를 보유하게 되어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들이 데이터를 분석하여 범죄와 관련된 문서, 이메일, 메시지 기록, 인터넷 검색 기록, 위치 정보 등을 추출하고 분석합니다. 셋째, 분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범죄의 정황을 파악하고 피의자와 피해자 간의 연관성을 밝혀내며 디지털 증거를 실체적인 증거로 활용하여 사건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법적 절차에 따라 디지털 증거의 적법성을 유지하며 수사와 분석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